구리고등학교 윤용근 선생님이 만드신 어, 현미경.
아, 저, 저 혼자 만든 건 아니고.
아, 네네.
<laughs>
그 다른 분하고 함께 만드셨다고 하셨죠?
네. 네. 그 서울대학교 농생명과학 어, 기기연구센터의 영센터장님인 권오경 교수님하고 같이 한.
네. 권오경 교수님하고 윤용근 선생님하고 콜라보 하신,
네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재밌는 거.
예.
여기다 한번 잠깐만요. 이 상태에서 핸드폰을 위에는 많이 그 현미경에 많이 쓰는 저 그 대물 렌즈 중에 사 배짜리 렌즈고요.
네.
여기는 열 배짜리 렌즈거든요.
아, 열 배짜리.
열 배짜리 대물 렌즈.
네.
이 상태에서 이렇게 보면 배율 좀 맞춰 볼게요.
오, 네.
음.
제가 들고 있을게요, 선생님.
네. 좀 더 내리시면, 잠깐만요. 저 보고 맞춘 다음에 보여드릴게요.
음.
자, 이제 보시면 돼요. 더 내려가시면, 조금 더 내려가시면요.
어.
보이죠? 이제 좀 더 내려가시면, 음, 네.
와. 이 저기가 보이는군요. 픽셀들이 보이는 건가 봐요.
네, 네.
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
네, 이게 원래 현미경이고요. 이 기본 원리를 이해하면 굉장히 다양한 현미경들을 만들 수 있어요.
어머.
음, 네.
어머, 너무 신기해.
이렇게 렌즈 두 개만 가지고 현미경에, 학교에서 현미경 고장났다고 버리거든요.
네.
그럼 거기 있는 대물렌즈랑 대물렌즈 두 개를 구해서, 이거는 휴지통에도, 아, 휴, 휴지 뭐죠?
네.
그 두루마리 하는 거.
네네네네네. 뭔지 알아.
뭐든 저기 예, 십육 센티미터 정도 어, 이게 계산하는 게, 게 있는데 그 길이만 맞춰주면 뭐든 뭘 가지고도 현미경 만들 수 있어요.
아, 그런 거예요?
네.
어, 신기해. 아, 신기해.
네.